팩폭을 약간만 할게요. 더 이상 안 빠져요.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정체기가 왔다 생각 들어요. 성급한 착각이라고 생각해요. 유하, 안녕하세요 형님들. 네, 헬린이모히또예요. 오늘은 체지방 감량 다이어트를 진행할 때 착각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요. 편집자 형님이랑 엄청 길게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내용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보면서 할 테니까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불편하지 마시길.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하실 때는 대부분의 이제 운동과 식단을 어떻게 시작할지 제일 어려워하죠. 응? 우선 먼저 올린 다이어트 영상들을 보시면 처음에 운동과 식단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무산소 운동의 과정에 대해서인가 이제 식단에 대한 초반 틀을 잡는 방법을 올려놨어요. 그 최근 영상 두 개를 봐주시면 훨씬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처음 접하셨다면 그 두 가지 영상을 미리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체지방을 빼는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하신 분들 보면 제일 많이 겪고 제일 많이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거기에 관한 팩폭을 약간만 할게요. 그러니까 기분이 좀 언짢으셔도 이해 조금만 해주세요. 자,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시작하면 일단 첫 번째로 나름의 내가 알고 있는 선에서 식단 조절을 먼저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때 대부분의 공통점은 내가 이전에 먹던 식단에 비해서 나, 내가 나트륨 수치가 적어지면 체내 나트륨 또한 정상적으로 낮아지면서 그만큼 내 체내에 있는 어, 수분량이 날아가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하고 있는 첫 번째 착각이 뭐냐면 고구마나 닭가슴살만 먹으면서 그냥 다이어트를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일단 나트륨을 제한해 버리기 때문에 체중이 순식간에 빨리 빠져요. 이것은요, 체지방이 아니라 간단하게 체내 수분량이에요. 수분이 빠져나간 겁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체지방은 보다는 수분이 빠졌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체지방을 일 킬로그램을 태우려면요, 무려 칼로리가 칠천 칼로리 이상의 소비를 해야 돼요. 근데 며칠 만에 체지방을 오백 그램도 아니라 뭐 오 킬로그램 뭐 이렇게 몇 킬로그램을 뺄 수 있다고 착각을 하시는 것조차가 말도 안 되는 와전이죠. 일주일도 안 돼서 배가 좀 줄어들었고, 어? 거울을 봤는데 허리둘레도 얇아진 것 같고, 사실상 쉽게 설명해보면 우리가 물풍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 물풍선 안에서 물이 조금만 빠진 거라 생각하시면 간단한 원리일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초반에 며칠 동안 계속 수분을 빠지고 나면요, 더 이상 안 빠져요. 수분이란 거는 어느 정도 내가 살기 위해서 체내 수분량을 유지시켜 놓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는 체중이 안 빠지는 게 정상이에요. 매일매일 막 그렇게 쉽게 빨리 빠지지가 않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체지방 일 킬로그램를 빼려면요, 써야 되는 칼로리가 대략적으로 칠천 칼로리 이상이 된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착각이 어떻게 넘어가냐면, 초반에 체중이 빠지고 배도 좀 들어가게 되면 내가 이때 이제 체중이 언제부터 안 빠져. 수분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럼 그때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정체기가 왔다 생각 들어요. 그러면 안 그래도 내가 먹던 양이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 더 쥐어 짜버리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줄여버려요. 그 상태로 며칠 계속 하다 보면 어, 그래도 살이 안 빠진다고 사람들이 투정을 많이 부려요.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뭔가 구실을 찾죠. 주말 같을 때 치팅 데이를 가집니다. 그냥 치팅 데이를 일단 정신적으로 위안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간단하게 먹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의 내가 여태까지 먹고 싶었던 이 정크푸드라든가 인스턴트는 먹습니다. 모두 게 다 맞는 얘기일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날 바로 체중 자체가 rebounding 돼요. 그러면 내가 일주일 동안 예를 들어 삼 킬로그램의 체중이 날아갔는데 하루 먹었다고 돌아보니까 체중이 삼 킬로그램가 아니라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체내 나트륨 수치가 높아지면서 수분량이 확 들어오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체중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착각을 해요. 어제 먹은 게 하루 만에 살이 찐다고 착각을 해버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저 또한 그랬어요. 먹는 대로 다 살로 간다. 어? 살이 안 빠지는 체질이라고 귀가 닳도록 얘기하십니다. 그런 분들은. 오늘 제가 먹은 거는요, 내일 체지방으로 안 가요. 진짜 신진대사가 매우 어마어마한 대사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거는 거진 뭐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먹자마자 내가 살로 간다는 가정을 두면 저는 하루에 다섯 끼를 먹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마어마한 어, 뚱땡이가 돼야 맞는 말이에요. 대개적으로 많이들 포기하는 게 우리가 일, 이 주 계속 운동을 열심히 다이어트 했다가 하루 먹거나 치팅을 하거나 이런 과정을 하면 다시 원래대로 복구돼 버리기 때문에 머리가 무너지는 거예요. 지방이 많은 채 살아났단 말이죠. 점점 점점 계속 축적을 해갔어요. 근데 이거를 두 달도 아니고 이 주 만에 지방을 그렇게 마음껏 빼버릴 수가 없어요. 무슨 게임의 인벤토리도 아니고 주식처럼 한순간에 없어졌다 만들어질 수 없는 게 바로 지방이에요. 며칠 만에 지방이 막 빠지고 며칠 만에 안 빠지고 하루 만에 막 다시 찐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성급한 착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전 영상에도 올렸지만 다이어트는 마라톤이라 보면 돼요. 짧은 시간이 아니라 마라톤처럼 달려가고 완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일, 이 주도 사실상 안 해놓고 제대로 작심삼일하고 포기하면 이걸 다시 요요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은 요요라고 말하는 것조차도 사실 애매모호하죠. 요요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수분만 살짝 빠져나갔다가 수분 살짝 들어오는 거예요. 회사를 다니시는 분, 직장인이신 분이든 저처럼 트레이너든 간에, 트레이너는 별로 없죠. 뭐 어떠한 사람이든 간에 다이어트 초반에는요, 누구든 간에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왔든 간에 리셋을 하고 세 끼를 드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세 끼를 드시면서 한 달 정도를 유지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달 정도를 세 끼 드시면서 적당하게 드셔주면서 운동을 하다 보면요, 그만큼의 라이프 스타일이 만들어지는 거고 떨어져 있던 대사력 또한 높아집니다. 초반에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한 달 정도로 라이프 스타일을 맞춰놓고 중간에 크게 이 리듬을 부시지만 않으면 자연스럽게 체중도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꼭 굳이 닭가슴살 고구마, 단호박 고구마 이런 식으로 안 해도 충분히 그 과정에서 떨어지는 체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먹어야 될 것보다 더 안 먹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안 떨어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야지 종종 드시고 싶은 걸 드셔도 그렇게 살이 안 쪄요. 오히려 유지가 계속돼요. 오늘 좀 많이 먹었어. 그럼 내일 좀 더 운동을 해서 어느 정도 맞춰주고 이렇게 몸을 계속 현상 유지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살이요, 더 찌는 체질은 사실 없어요. 살을 찌게 하는 습관이 있는 거고 그 습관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안 좋은 건 사실 타고난 게 아니라 안 좋게밖에 만들 수밖에 없는 그 환경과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온 거예요. 누구나 뺄 수 있고 누구나 찌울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거야. 하나하나씩 가야 돼요. 한 방에 백팔십 도 바꿀 수가 없어요. 하나하나씩 넘어가다 보면 분명히 완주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만 또 얘기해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버나 보다 보면요, 일주일에 십 킬로그램 빼는 법, 이 주일에 십 킬로그램 빼는 법, 아까도 얘기했지만 체지방 일 킬로그램 빼는 데는 칠천 칼로리고 체중만 바라보서는 여러분들이 절대 올바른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이 설사 진짜 일주일 만에 십 킬로그램 뺐다 하면 진짜 그분이 나와 동일한 대상자가 나와 동일한 환경을 갖추고 있는지를 바라봐야 돼요. 항상 내가 다이어트를 할 때건 누군가의 모티브를 만들건 누군가를 보고 하든 간에 적절하게 나랑 어느 정도 맞는 정도의 수준을 찾고 가야 되는 거지, 무작정적으로 따라와서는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올바르게 다이어트 할 수 있고 나름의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한 거나 그러신 거 있으면 제가 어떻게든 다 컨텐츠 만들려 노력할 테니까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헬린이모히또였습니다.
You'll find yourself, you'll find yourself.